자, 투혼 테란전 이거 아비터 운영 진짜 완전 정석으로 우리 전박제자님 잘 보세요. 이십삼 넥 완전 정석. 역캠들도 다 따라하면 좋아 진짜. 저티어든 역캠분들이든. 그러니까 역캠들이 이십삼 넥을 너무 이상하게 쓰고 있어. 저티어분들은 뭐 이제 파도튜브 보니까 이제 좀 뭐 따라하려 하는데 이십삼 넥을 너무 이상하게 써. 이십삼 넥은요, 제가 디테일을 진짜 알려줄게요. 여러분들 진짜 one point 레슨 해드릴게요. 진짜 이십삼 넥은 내가 진짜 많이 했어. 봐봐, 잘 보고 배우세요. 아, 잘못 지었다. pylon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아, 몰라, 그냥 지어. 이러면 게이트 두 개가 안 되네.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이십삼 넥 초정석 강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상대가 업테란만 좀 해줬으면 좋겠다. 타이밍 말고 지금은 진짜 천천히. 약간 근데 게임에 렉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없구나. 뭔가 살짝 있는 느낌이었는데. 자, 그리고 항상 이 십일 가스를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 찍어두고 십일 가스를 해라 했었죠 제가. 그래야지 이제 코어를 짓고 정찰을 나갈 때 가스가 조금 더 늦게 완성이 돼가지고 내가 손을 덜 쓸 수 있다고. 십일 가스를 바로 하게 되면 가스도 넣고 정찰도 가야 되고 코어도 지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 코어를 짓고 나서 좀 뒤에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분들이 하기가 편해. 봐봐, 먼저 코어를 짓고 정찰을 나간 다음에 이게 이제 완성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손이 덜 가겠지, 초보분들도. 그쵸? 여러분들 여기서 실수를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스 넣을 때 일군 세 마리 빠지니까 체크해주고 빈미네랄 이런 게 진짜 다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투혼, 투혼에서는 프테전이 시계 방향에 있는 종족이 유리하다 했어. 그럼 만약에 테란이 한 시에 있다. 그럼 트리플을 세 시로 먹겠죠? 그럼 나는 내 마당이랑 가까우니까 견제하기가 쉬운 거야. 그리고 안쪽 멀티를 먹을 수 있어, 나는 트리플을. 자, 이러면 내가 이제 자리가 좋은 거예요. 일단 one search 왔으면 당연히 가스 캐는 거 봐주고, 가스 안 캐네. 그쵸? 이런 뭐야, 투팩은 아니다. 일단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그냥 팩 더블을 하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팩 더블. 요새는 보통 벙커 더블을 하죠. 한 삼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사십 초에. 그때 마당이 없다. 그럼 이제 그냥 투팩 생각하면 돼요. 에프디나.
제일 기본이야. 저티어나 역캠분들. 마당을 먹어야 할 타이밍에 마당이 없어. 그럼 왜 없겠냐고 생각을 해란 말이야. thinking을 하세요. thinking을. 이게 진짜 쉬운 거야 이거. 살짝 온도가 올라간 것 같지만 온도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변수 안 주고 싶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에스씨브이가 오고 있거든요. 내가 vulture 같은 거 안 빠, 빠지는 거 보고 싶으면 무조건 뛰어 그냥. 이제 놔두고. 이 dragoon이 나오자마자 바로 뛰잖아요. 선벌처 찍어서 나가는 거 무조건 볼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두 마리, 어, 세 마리네. 자, 이거는 봐드릴게요 상대. 이거 원래 컨트롤로 약간 해보고 싶은데, 자, 여기서 보는 거야 그냥. 봐봐, 이제 오잖아. 오고 있다 했잖아 내가. 그쵸? 얘로 잡는 거야 이제. 자, 이제 보는 거야. 어, command 있네. 자, 이런 probe 찍었죠. 그쵸? 삼 마린의 vulture. 사 분 전에 vulture는 뭐다? 선벌처니까 애드온이 안 달려있다. 이러면 에프디를 생각 안 해도 된다. 알겠죠? 자, 일단 vulture가 여기 또 있나? 아, vulture가 없네. 아, vulture가 빠져나갔구나. vulture 빠져나갔구나. 그쵸? 자, 그럼 빼야겠죠? 그 다음에 probe 찍을 거 다 찍으면서 돈 남으면 dragoon을 찍는 거예요. 여섯 시로 가면 인정한다. 자, 이거 쫓아가면 안 돼요. 여기 딱 있어야 돼. 얘가 이거 보고 안 따라오는 거 보고 다시 뺄 수 있어. 그래서 이지선도 안 걸리려고 여기 두는 거야. 그 다음에 two gate. 그래, 이거 할 것 같더라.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있었던 거예요 방금. 자, 이제 여기 오 분에 mine up 되니까 오 분 전으로 딱 해놓고 two gate 짓고 보통 보내면 이게 딱 아, 아다리가 맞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좀 더 빨리 보냈어야 되는데 방금 말한다고 약간 이거 mistake. 그 다음에 왜 여덟 마리를 보내냐? 한 마리를 잡아서 pylon과 옵터리를 짓기 위함이야. 그러면 이제 일곱 마리잖아. 일곱 덩이에. 그리고 바로 이렇게 최적화 시켜주고 딱딱 붙이고 붙이고. 이제부터는 뭐를 잘하면 되냐면 지금부터는 파일 이거 뭐야 넥서스랑 게이트만 잘 보고 있으면 돼. 그럼 또 딱딱 찍고 또 백 원 되자마자 딱딱. 그 다음 뭐 해라 했어? 옵저버 찍고 나서 사십삼 대 꼭 pylon 지어주라 했어요. 여기서 꼭 역캠들 다 막혀. 파도튜브 보시는 여러분들도 막혀. 심도 있게 내 강의를 안 듣는 사람들 다 막혀. 알겠죠? 포인트를 다 배워가란 말이야. 옵저버 찍고 인구수 사십삼 대 꼭 pylon 해야 돼. 왜냐면 여기서 인구 채우고 인구 채우고 여기서 인구 채우잖아. 그럼 무조건 막혀요. 이것도 조금 늦게 지어졌어. 봐봐, 막히잖아 살짝. 봐봐, 나도 나 살짝 늦게 지었는데 바로 막히잖아. 이런 걸 알아야 된다고 여러분들이. 봐봐, 그러니까 바로 지니까 안 뚫리. 지금 인구 딱 살아남았죠. 자, 그 다음에 옵저버 출발. 자, 이러면서 트리플에 보내놓고.
원래 여기서 육 분 전에 나오는 dragoon을 본진에 배치했어야 했어야 됐어요. 이거 마당 dropship 지금 배제긴 해요. 이거는 원래 방금. 근데 좀 뭐 어? 속벌이다. 자, 이거는 좀만 더 천천히 넥을 꽂을게요. 이렇게 꽂아놓고 터렛 터렛 일꾼 계속 찍으세요. 투팩. 자, 이건 탱크 찌르기죠. 자, 탱크 찌르기니까 dragoon 빨리 한 곳으로 뭉쳐줘. 딱 봐도 찌르기잖아. 지금 투팩이 완성돼 있잖아. 그쵸? 자, 보내주고 여섯 시로 아마 돌려올 확률이 좀 높아요. 딱딱. 자, 이거 조심해야 돼. 이러면서 vulture 쌩까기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돈포지, 앞가스 딱딱. 일꾼 쉬지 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통 뭐 역캠들 사 게이트 하는데 이렇게 다 짓고 나서 사 게이트 하세요 그냥. 그 다음에 제발 여기 pylon 뚫어 두시고 지금부터는 계속 일꾼만 찍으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지금 타이밍 아니잖아. 그쵸? 자, 놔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손 바쁘죠. 여덟 마리, 네 마리에서 일단 여기 붙이고. 자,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자, 이런 것도 막아놓고 막아놓고 가는 거야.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먹었어요. 자, 마인 없죠? 마인 없을 땐 dragoon 이렇게 점프 땡길 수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땡기고 그 다음에 shift shift 찍거나 이렇게 막고 가야 돼요. 왜냐면 vulture가 이렇게 쌩깔 수 있거든. 이런 식으로 막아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 다 막았으니까 당연히 테크를 올려야겠죠. 아, 진짜 봐봐, 이렇게 막고 가야 되는 거야. 이래서 그 다음에 뭐 가스가 안 되죠. 뭐 zealot이라도 찍으세요. 지금 중요한 건 어차피 막았으니까 탱크를 다 소모했다가 중요한 거야. vulture 계속 나오지, 그쵸? 자, 이거 깨주고 이제 이러면서 뭐 당연히 가스를 파줘도 되겠죠. 빠르게 two star arbiter 하면 좋겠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봐주고. 아, 오팩이구나. 오팩이구나. 자, 게이트 늘리고.
그 다음에 병력 쉬지 말고요. 공업해주고. 자, 지금 오팩인데 안 무서운 게 뭐냐면 내가 탱크를 한번 먹었어. 먹었기 때문에 안 무서운 거예요. 지금은 뭐만 잘하면 된다? 병력만 잘 찍어내주면 된다. 병력만 잘 찍어내주면 돼요. 뭐 바로 패주고. 근데 이거 너무 잘 막아서 게이트를 더 짓고 막아도 돼. 자, 더 짓고 막을게요. 자, dragoon이 이제 나오니까 진출해도 되겠지. 이런데 막 마인 깔려있을 거야. 그리고 가스는 항상 dragoon을 다 쓰고 나서 발진을 찍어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혹시나 얘가 마당에 zealot밖에 없을 때 vulture가 와가지고 퉁퉁 치는 거 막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zealot 계속 찍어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해. 불이 안 들어오네. 그치? 불이 안 들어온다. 뭐야? 타이밍 계속 치겠다는 거야, 제대로. 자, 탱크 위치 봐주고. 어, 탱크가 없네? 나 그럼 바로 뒷방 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게 부대지정 해주고. 싸워줄 필요가 없어, 이거는. 그리고 항상 일로 빼야 돼요, 일로. 그 다음에 이제 zealot 찍어주고. 이것도 무리하지 마세요. 어차피 얘는 탱크를 모두 할 거야. 얘는 무조건 싸먹는 결로 가야 돼. 무조건 싸먹는 결로. 싸먹는 결로 가야 돼요. 왜? 안 오고 있잖아, 지금. 그쵸? 싸먹는 결로. 자, 이제 한번 찍어놓고. 자, 이제 싸먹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얘는 천천히. 얘부터. 자, 갑시다. 이제 먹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싸워줍시다. 그 다음에 병력 또 찍어주고. 자, 이렇게 타이밍을 막아냈어요. 그쵸? 이제 타이밍 막았을 때 뭐 해야 돼? 일꾼을 찍어주는 거야. 다시 일꾼을 찍어주고 이제 테크를 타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먹어줍시다. 이런 거. 이런 거는 꼭 다, 어, 이렇게 지지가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이삼 넥 정석. 오케이?